안녕하세요. 강현모티비입니다. 제가 오늘 그림을 그릴 건데 오랜만이죠? 종이를 찢어놨습니다. 이렇게. 그냥 좀 작은 거 그릴 거여서 좀 찢어놨어요. 뭐를 고민, 뭐를 할까 고민이 되는데,
그대로 혼자 산다.
아! 아니다. 이건 못할 것 같고, 어, 어, 아, 마땅치 않은 게, 아,
大众
본문 내용 들어보겠습니다.
뭐가 있을까? 음, 아, 생각할 시간이 필요한데?
今天可得好好逛逛。
早上还没吃东西，你不饿吗？
음, 좋아요. 뭐를 그리지?
你看那边有家蛋挞店，我们
아무나 그리려면 지금 시간이 필요한데 벌써 일 분 지났을 텐데.
排队的人真多，味道
아! 그냥 슬라임을 그려볼게요.
你找吃的可真多呀，这次又选对地方了。
蛋挞超级好吃，外面酥酥的，里面又热又软。
嗯，这杯美式咖啡
이게 첫 번째 거입니다. 두 번째 거는 바프그라시 슬라임인데,
语言不共味道不错。
드디어 마카오에 왔네. 오늘
이게 두 번째 거, 세 번째 거는 이상
可得好好逛逛。
我们终于결국 마침 드디어 到澳门了，马卡
어떻게 할 거냐면 얘를 붙여볼까요?
可
아, 붙이기엔 좀 그렇고
무엇을好好逛逛，제대로 한번逛逛구경해봐야죠. 마카오도 처음 봤어요. <laughs> 是的，而且王老师呢是从珠海过去的，对，珠海过去的，过去很简单，就是走路十分钟就到了。그렇죠. 어,珠海에서 마카오는 어느 정도냐면 그珠海해변도로를 달리면
이상해졌어. <laughs> 슬라임을 어떻게 그릴까 했는데
흰색 빌딩이 이렇게 보여요.
没错，就好像我们江南看江边一样。
색깔이 잘 나오네.
아침에 아무것도 안 먹었는데 배 안 고파?
빨리 빨리 빨리.
上还没吃东西，你不饿吗？
哦，早上还没吃东西，吃东西뭐를 먹다, 음식을 먹다. 还没吃东西 아무것도 안 먹었는데 아직 아무것도 안 먹었어요. 你不饿吗？
다들 마카오에 오면 에그타르트를 꼭 먹어봐야 한다고 하던데.
记得大家都说来澳门啊，一定要尝尝蛋挞。
어, 그렇죠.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蛋挞였습니다. 我记得 저는 그걸로 알고 있는데 그 기억하다 알고 있다. 大家都说 모든 다들 그렇게 말을 하는데 大家都说来澳门，澳门오면一定要尝尝
구독자 수가 안 늘고 있는데 좀 구독 좀 해주면 고마울 것 같습니다.
呃，有特色，特色，对，저는 뭐 빵을 드시는 건 아니라서 好不好吃
见
啊？对对对。但是它
이걸로 겉을 안 해, 내가.
澳门
왠지 모르게.
很独特，很独特，要尝一尝，一定要尝一尝。 음, 저기 에그타르트 가게가 있는데 우리 한번 가볼까?
你看那边有家蛋挞店，我们要不要去看看？
你看那边就是有家有家蛋挞店，에그타르트 가게. 我们要不要去看看？우리 한번 가볼까? 아, 제가 직접 갔을 때 그 유명한 집인지 모르고 간판이 약간 풍기는 게 아, 여기에 있습니다. 所以我一定要去看一看。 어, 근데 어우,
번져라.
眼光一般都不错，因为是个外国人，但是他很有眼光。
而且我对这种
이 정도는 번져야 돼.
对什么蛋糕点心那种不是那么多但是很
对对对对对，好啊，
好啊，
那在这吃吧。
排队人这么多，应该味道不错。
有点有点惊讶，哦，
有点惊讶。中国人吃应该味道不错。
你想，早上八点吃东西，不饿吗？这个时间大概
哦，对对对对。
이제 예, 가위를 필요한데 가위를 가져올게요. 가위를 가지고 왔어요. 자, 이제 잘라볼게요. 가위로 다 잘랐습니다. 자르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렸어요. 자, 이제 이걸로 뒤에다 다시 붙이는 거예요. 테이프도 가져와야 해요. 자, 테이프도 가져올게요. 테이프를 가져왔어요. 왜 하필 보라색인지. 이거를 여기에다 붙여요. 네, 이제 이 테이프 붙인 거를 똑같이 자릅니다. 이번엔 좀 대충 잘라도 돼요. 중. 어, 괜찮아요. 테이프는 더 있으니까. 이러지, 왜 이러지?
好像听到有人叫我啊，心灵鸡汤。
이 정도 했는데 지금 아직도 안 붙고 슬라임이 점점 더 이상해지고 있어. 내가 만든 슬라임,
我们终于到澳门了。
내가 만든 슬라임이 죽어가고 있어. 얘다 솜 조금을 넣어요.
这次又
솜 조금 조금씩 넣어요.
蛋挞超级好吃，外面酥酥的，里面又热又软。
这杯美式咖啡好像
可能是本地人的口味，喝着还
이렇게 넣고, 아이고, 좀 구겨졌네, 솜이. 아, 들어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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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서
一凉一的合胃口。
哦，喜欢좋아요。中国的美食是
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하면
刚好上满的，哎，
됩니다. 냄새가 뭔가 터질 것 같으니까 여기도 다시 말랑말랑하다 하고 보기에는 좀 아니고 슬라임 한 명을 완성했습니다. 자, 여기에다가 또 한 명을 찢어줄게요. 이번엔 찢는 게 아니라 가위로. 한 몇 주는 걸릴 것 같은데. 미니미니. 저랑 같이 그림 그리기. 벌써 십일 분이나 지나, 아이고, 십일 분이나 어떻게 꾸밀지 고민이 되네요. 제가 노란색이 지금 다 굳어서 색을 할 수가 없어서 주황색이라도. 아이, 얘도 안 나오면 내가 어쩌라는 거야. 얘도 해보, 아, 얘는 아예 굳었구나. 또 뭐라고. 아, 아니, 안 나오는 게 지금 몇 개는 있는데.
그래, 이걸로 하자. 이걸로 좀 더 세게. 됐어. 어! 떨어뜨렸는데 다행히 안 묻었군요. 미미미한 친구들. 어, 얘가 아주 잘 보이네. 얘를 촥 붙여. 여기에다 테이프 어디 갔어? 테이프 씨. 어, 여기 있다. 테이프. 테이프 잠시만요. 여러분들 이 정도 했는데 제가 이제 시간이 없어서 다음에 더 유튜브를 다시 찍겠습니다. 여러분들 안녕.